예, 어, 대행님.
예.
어, 아까 제가 전산망 그 마비로 인한 업무 방해 상황 지금 파악 지시하신 거죠?
예, 뭐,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들은 광주센터에 있기 때문에 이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예, 많지 않나요? 그런 게? 그래요? 자, 그런데 어쨌든 이번에 전산망 마비 사태가 어떻게 발생한지 알고 계시죠?
예.
예, 그 문제가 있는 걸 고치려고 그 배터리 그 위치를 이설 작업을 하다가 그 이 전혀 매뉴얼도 안 지키고 준비 없이 어, 정말 어, 국가가 어, 직접 관장하는 가장 중요한 뇌수술 같은 걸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설프게 하다가 그게 국가전산망 마비로 한 달이 넘도록 한 달 가까이 되도록 지금 아직 복구가 안 되고 있단 말이에요. 다 완벽하게. 자, 이렇게 정말 가장 눈에 보이는 문제가 있는 명백한 걸 고치는 과정에서도 준비 없이 했다가는 이렇게 대혼란이 오는데, 검찰 개혁이라는 거, 검찰 폐지에 준하는 식의 개혁을 하겠다고 하면서 그 파급되는 국민들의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클지는 정말 심각한 상황을 좀 인지하시고 신중하게 가야 됩니다.
예.
자, 그 검찰 우리 수사에 우리 대, 우리 대한민국 검찰청에 우리 수사 무죄율이 혹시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일시무죄율이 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좀 안 되죠. 예. 그런데 그게 지난 이십일 년에 영 점 오구 퍼센트였던 것이 어, 지난 검경 수사권 조정하면서 영 점 칠팔 퍼센트로 어, 삼십 퍼센트 좀 넘게 삼십이 퍼센트 이상 늘었어요.
예.
거기다가 또, 예, 그 무죄 비용 보상금이 있죠.
예.
예, 무죄 비용 보상금도 이십일 년에 오십억 수준에 있던 것이 이십사 년에 아, 칠십오 점 칠억 정도로 늘었죠.
예, 그렇습니다.
예, 무려 오십 퍼센트 늘은 거예요.
예.
자, 잘해보자고 검경 수사권 조정을 해서 경찰에, 검찰 권한을 많이 경찰이 이관했는데 오히려 무죄율이 늘고 이렇게 무죄 비용 보상금이 늘었단 말이에요.
예.
뭔가 문제가 있다, 있는 거죠.
그 무죄는 재심 사건이라든지 과거사 사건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어쨌든 이 무죄 보상금 예산도 많이 들고 또 이런 게 많아요. 그 다음에 그 이 영국에 혹시 영국은 수사 기소 분리돼 있죠? 그 영국의 그 무죄율이 얼마나 되는지 혹시 아시나요?
예. 삼십 퍼센트 넘는 정도로.
예, 그 정도는 아니고 한 십육 점 칠 퍼센트 되죠. 자, 어쨌든 수사 기소가 분리가 되면은, 어, 훨씬 뭐든 더 수사가 잘 될 걸 줄 알았는데 실제 현상은 아니란 얘기죠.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준비 없이 수사 기소를 무리하게 분리를 하다 보면 이렇게 무죄율이 무려 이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 급증을 하면 결과적으로 그게 수사가 난맥상이 드러나고 국민을 위한 이런 개혁이 아닌 거잖아요. 그죠?
예.
자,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고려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지적하잖아요. 예를 내부적으로도 뭐 박재혁 수원지검장 경우에도 예, 내부망에서 얘기했잖아요. 뭔가 좀 이렇게 지난번에 검찰청 폐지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한번 문제가 있으니까 아, 헌법 장송이라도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고, 또 많은 평검사들도 지금 수사 개혁, 검찰 개혁을 하자는 건 좋지만 이렇게 무리하게 이렇게 추진하는, 졸속적으로 추진하는 것에 대해서 문제가 많다는 지적이 있잖아요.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계획을 하고 계세요? 이렇게 여론 수렴을 좀, 좀 제대로 내부망 수렴을 좀 하고, 예?
예.
제대로 된 그, 그 검찰 개혁을 위한 그 노력 어떤 방향을 좀 갖고 계신가요?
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우려가 생기지 않도록 아마 준비를 저희들도 그렇고 유관기관들끼리 막 계속 모여서 회의를 하고 마련해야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이거는 정말 어, 교각사로의 우를 범하지 말고 빈대 잡다가 초가생간 태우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신중하게 잘 이끌어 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제가 어제 예, 지난 저 금요일 그 어, 국감 때 우리 김종민 의원, 우리 저 김, 김용민 의원님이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조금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어서 좀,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지난 비상계엄 직후에 어, 비상계엄 직후에 어, 우리 국민의힘은 마치 그 동조하는 것처럼 말씀하시면서 내란 동조당이다, 뭐 그래서 뭐 정당 해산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셨는데 실제를 한번 좀 보실까요? 그때 분명히 김, 어, 김용민 의원님 그러셨죠. 예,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은 어, 비상계엄에 해제 안 하려고 그러는 거를 설득 설득해서 들어오라. 한동훈 대표가 겁먹어서 제대로 오지 못하는 거를 들어오게 해서 어, 표결을 할 수 있도록 했다. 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날 또 한동훈 전 대표는 또 에스엔에스에서 강력히 반발 그런 글을 올린 거 보셨죠? 안 보셨어요? 그럼 한번 보세요. <laughs> 자, 그날 상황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날 열 시 삼십 분에 계엄이 발표가 됐죠. 열 시 사십오 분에 한동훈 대표는 기자들 문자풀로 비상계엄은 잘못됐다, 바로 국민과 함께 막아내겠다라고 바로 직후에 바로 민주당 의원들 누구도, 심지어 이재명 당시 대표도 여기에 대해서 이런 방법 없었던 시절에 우리 여당 대표가, 예, 여당 우리 같은 대통령이 선포한 이 계엄에 대해서 막겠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기자들한테, 국민들 앞에서. 그리고 같이 열한 시에 그 의원들을 이끌고 국회로 들어왔죠. 그 들어오는 장면이 또 나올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그 여러 번 우리 의원님들에게 우리 같이 비상, 비상계엄을 해제해야 된다라고 독려를 했고, 열두 시에 본회의장을 들어갑니다.
그때 그 김용민 의원 안에 계셨나요? 열두 시에? 그렇, 그건 나중에 얘기해 주시고. 자, 그런데 들어가서 <laughs> 예, 열두 시 사십구 분까지 가서 있다 보니까 분명히 해제 요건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 표결 강행을 안 했어요. 알고 보니까 이재명 우리 대표가 어디에 숲에 숨어 있다가 그것도 동료 의원 둘 데리고 원래 빨리 비상계엄 해제 본인이 무서우면 나머지 두 분은 본래에서 빨리 이걸 해제 의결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안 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이제 이재명 대표 오자마자 표결이 됐어요. 이제 영상 좀 한번 틀어줄까요? 자, 이때 분명히 지금 말씀하신 이,
아니, 지금 대검찰청 국감에서 김용민 의원 국감으로 바뀌었어요.
자, 우리 김용민 의원님 분명히 예, 틀어주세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자, 이게 당시 한동훈 대표가 예, 지금 자발적으로 들어가는 거지 김용민 의원님 전화 하셨어요? 전화 통화한 적 없죠?
한준호 의원 차를 저쪽에 근처에 그 숲이 있어요.
전화 통화한 적이 없는데 통화했대.
숲 있어가지고 그 빗장 뒤에 숨어서.
알아서 알아서 들어가서 우리 동료 의원들이 표결을 해서 같이 비상계엄 해제한 겁니다.
네.
예? 그런데 민주당은 비상계엄 시키는 뭘 했습니까?
네, 발언 시간이 종료되었으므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시에 우리 당이 이렇게 같이 해제에 앞장선 것을 다 꼴꼴이 무시하고 마치 우리 당은 비상계엄에 다 동조한다고 이걸 바로 왜곡해서
네, 피감기관을 대신해서 우리 김용민 위원님이 답변하시겠습니까? 네. 어.
그러니까 제발 우리가 사실에 어긋나는 지금 내란이라는 말은 이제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해제돼야 될 내란이라는 건 알고 계시나요? 뭐 위법성이 없어서 영장을 기각한다라고 하지만, 네, 다 해제해야 될 위법한 계엄이었다라는 걸 저렇게 알고 계셨다라는 건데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모른다고 하니까 어, 참 한심합니다.
저는 비상계엄이 발생한 건 맞고 그것에 대해서는 지적해서 동료 의원들 일단이 제일 먼저 그 영장청을 국민에게 알렸고 그것을 또 해제하는 데 앞장섰어요. 그런데 이렇게 동료 의원들을 갖다가 마치 비상계엄에 동조해서 비상계엄에 내란을 하더니 이런 언행 앞으로 하지 마시고요.
네.
내란이라는 표현을 이제 자제해 주시고 비상계엄 잘못된 거가 다시 재발되지 않도록 우리가 다 같이 노력하는 것으로 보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비상계엄이 잘못됐으면 그게 내란인 거예요.
예, 그렇게 해주세요.
네, 그 말이 그 말입니다. 네.
예, 우리는 절대 없는 말을 지금 지어내지 마십시오.
잘, 잘, 말씀 잘 하셔서 그게 내란인 겁니다.
예, 우리 저 위원장님, 우리 비상계엄과 관련된 일련의 상황을 왜곡하지 맙시다.
네. 네, 김용민 위원님. 네. 자, 이 분간, 네, 이 분 내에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의사진행 발언 하십니다.
예, 갑자기 저한테 질의를 하시니까 답변을 좀 드릴게요.
아, 발, 네, 반론 발언으로, 인정합니다.
일단 송석준 의원님 그때 표결 안 하셨던 것 같은데 표결 안 하셨던 분이 그런 말씀하시니까 좀 이상하고요.
반론 발언으로 이 분 해 주십시오. 다시 넣어주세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제가 이 발언하니까 너무 이렇게 또 지금처럼 막 시끄럽게 하셔가지고 제가 발언을 좀 정돈되게 하지 못하게 좀 방해하셨습니다. 그거 먼저 지적하고요. 일단 그 한동훈 대표한테 뭐 전화했냐, 저 제가 직접 전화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아마 우리 당에서 전화한 것으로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는데 그 사실관계는 저도 이제 사실 좀 불분명합니다. 근데 자, 그렇지만 한동훈 대표가 들어올 때 그 앞에서 경위한테 제지를 당했습니다. 제지를 당했고, 왜냐면 국회의원이 아니니까. 그래서 제가 바로 그 앞에서 인원수를 체크하고 있어서 한동훈 대표 들어오시게 하라라고 제가 경위한테 얘기를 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대표가 저한테 고맙습니다라고 꾸벅 인사하는데 그 굉장히 떨리는 눈빛이었어요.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가 저한테 단 한 번도 말을 거는 사이가 아니에요, 저랑. 그런데 고맙습니다라고 인사를 하고 제가 그래서 저쪽 가서 회의하시라고 그 휴게 공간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저쪽 가서 회의하시면 된다. 자, 그리고 그 우리가 그때 그 표결을 안 했던 게 일단 국민의힘에서 계속 시간 끌기로 했습니다. 의장님한테 한 시 반에 하겠다, 뭐 열두 시 넘어서 한 시 넘어서 하겠다, 한 시 반에 하겠다, 두 시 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미 계엄군이 쳐들어왔는데 계속 시간 끌어서 표결을 못하게 했기 때문에 내랑 공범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우리가 그 우리가 기다렸던 이유가 왜 그런지 압니까? 왜 그런, 그렇지 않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미 국회, 국회 본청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우리가 정족수 백오십일 명 채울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 체포될까봐. 체포될, 지금 체포되려고 했죠. 그리고 왜 우리가 국민의힘이 들어왔는데도 백오십일 명 기다렸냐면 표결을 시작했는데 국민의힘 의원이 갑자기 나가버리면 표결 불성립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계엄 해제를 못해요. 우리가 국민의힘을 어떻게 믿고 표결합니까? 그래서 단독 과반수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숨어 있었다고요? 그 체포하고 지금 사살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본청에 대기 중이었고요. 본청 전체를 다 불을 켜놨습니다. 어디에 있는지 모르게 하기 위해서. 숲이 아닙니다.
네, 종료해 주십시오. 네, 종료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마이크가 안 나와. 굉장히 전략적으로 했던 거예요. 그 상황에서도 우리가
네, 조용히 해 주십시오.
국민의힘이 나가봐요.
아, 아.
왜 안 왔어요, 의장님은?
네, 조용히 해 주십시오. 자, 위원님들 조용히 해 주십시오.